그래서 생태주의자들은 지금 그 뭐랄까 제로 성장 아니면 우리 그 이 소비주의적인 이런 삶을 멈추자. 그래서 우리가 가진 이 잠재력을 다른 방식으로 사용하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맞는 말이지만 여기서 표현 그대로 보면 우리 생산 시스템이 구성되는 방식을 고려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마지막에 그러니까 파괴적으로 부정된 인류의 생산적 잠재력이 사회적으로 실현 가능한 생산력이 되려면 자본주의적 외피로부터 해방돼야 한다. 그러니까 자본주의라는 자본의 본질적인 규정들을 그대로 놔둔 채로 생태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은 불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생태주의에서 그, 그, 그 지점을 나가지 않는 이상은 결국 도덕적인 선전만 계속 하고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자본의 구조적인 규정 자체를 폐기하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인데 이런 문제입니다. 세 번째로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게 전쟁의 위기죠. 계속되는 전쟁과 아, 절멸의 위협이다. 우리는 이제 이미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 이후에 제일 차 걸프전 이후에 한 세대를 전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발밑에서 전쟁이 안 일어났다고 해서 우리는 그걸 잘 의식하지 못하, 못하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은 어, 미국 역사상 가장 긴 전쟁 상태 이미 있어요. 삼십 년째 전쟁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은 계속적으로 이제 확전이 되고 결국은 지금 그야말로 거의 초강대국끼리 직접 부딪히는 직전까지 지금 상황이 와 있는 거죠. 그동안 먼 데서 국지전 형태로 존재했다면 그 국지전을 통해서 계속 압박해 가는 것들이 결국은 어디로 갔느냐? 저 우크라이나에 가 있고 지금 동아시아에 와 있는 거죠. 우리가 사드 배치나 이런 문제로 등등 이제 우리가 익히 경험을 하고 있듯이, 그죠. 이게 이제 이분은 천구백칠십 년대 초에 자본의 구지적, 구조적 위기가 개시되면서 이 미국을 중심으로 한 제국주의가 굉장히 공격적이고 모험적인 자세로 전환하게 됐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물론 팔십 년대 레이건의 스타워즈로부터 이제 본격화됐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 그래도 예를 들어 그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소위 이제 한 이삼십 년 동안은 미국은 굉장히 자기들은 군사적 지배라든가 이런 거 하지 않고 민주주의와 자유라는 이름으로 말하자면 이제 제국, 우리는 제국주의가 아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굳이 무력을 쓸 필요가 없었죠. 엔간하면. 물론 무력을 전혀 안 쓴 것은 아니었지만 베트남에서, 한국에서. 그렇지만 본격적으로는 이 칠십 년대 중반 이후에 이분은 이제 그 자본이 구조적 위기로 들어가게 됐고, 어, 제국주의도 달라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이미 이제 이천일 년에 이천 년입니까? 이천일 년쯤에 이제 그 우리 그리스에서 연설을 하면서 어, 사회주의냐 야만이냐라는 우리 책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장기, 장차 적국을 위협하는 궁-, 궁극적인 형태, 새로운 포함 외교는 핵공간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예, 예측을 했는데, 물론 이제 이미 그럴 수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했죠. 그리고 바로 그 직후에 미국, 어, 미국의 군사전략의 전환이 이루어졌고, 그런데 이 사람은 우리는 이제 이런 것들이 에이 설마 이렇게 생각을 다 하는데, 이분이 마지막으로 얘기한 게 이러한 전략 독트린의 발표가 수사적인 악의 축에 대한 한가로운 위협이라고 상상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이라는 것이 특히 이제 예를 들어 우리가 이천삼 년에 이라크 전쟁이 일어나면서 전 세계적으로 거대한 반전운동의 물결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런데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던 거는 뭐냐면 저 부시를 중심으로 한 저 네오콘 일당의 군사적인 모험주의가 문제다. 쟤들은 말하자면 깡패 집단이고 그렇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제 반부시, 부시만 떨어뜨리자. 부시를, 부시 집단을 몰아내자, 네오콘을 몰아내자, 이렇게 됐던 거죠. 그런데 이제 이분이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단순한 어떤 정치 집단의 군사적인 모험이 아니다. 즉 정치 군사적 수준에서 다루고 성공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군사적 모험이 아니라 그 원인들은 훨씬 더 뿌리가 깊어서 사회 신진대사 통제 양식, 그러니까 인 자본의 가장 내밀한 체제적 규정에 상당히 근본적인 변화를 일으키지 않고서는 대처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지금 전쟁이라는 게 필연적이다라는 얘기인데, 여기서 이제 이게 어떤 필연성이냐라는 것이죠. 여기, 여기, 여기서 요, 요 부분부터 볼까요? 여기는, 여기서 우리는 역사적 우연성, 그러니까 미국 자본이 지금 우세한 지위에 있다는 것은 하나의 역사적 우연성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 것과 자본 시스템 자체의 구조적 필연성 사이의 모순적 관계를 볼 수 있다. 구조적 필연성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심지어 그것이 바로 인류의 생존을 위협에 빠뜨리는 것을 의미한다 하더라도 지구적 차원에서 독점적 통합을 이루려는 자본의 억제할 수 없는 물질적 충동으로 요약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현재 미국의 우위에 있다는 역사적 우연성이 가진 힘에 대항하는 데 성공할 수 있더라도 궁극적으로 지구적 자본의 독점 논리에 생기는 구조적 혹은 체제적 필연성은 어느 때보다도 긴급한 문제로 남을 것이다. 이 왜 전쟁이 일어나느냐, 왜 제국주의가 나타나고 왜 전쟁이 일어나느냐, 그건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본은 어떤 공간적 시간적 제약도 없이 전 지구적 통합으로 나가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죠. 전 지구적 독점화의 경향으로 나가는 경향, 경향이 필연적이다. 자본에는 어, 그것을 막는 어떤 제약도 없어요. 끊임없이 이제 전 세계를 향해서 뻗어나가려고 하죠. 그리고 그걸 독점화를 하려고 하죠. 그런데 자본, 이 자본을 정치적으로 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물질, 물리적 힘에 의해서 뒷받침하고 있는 국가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알, 익히 알다시피 일정한 영토들을 기반으로 한 국민국가 형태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자본의 전 지구적인 통합, 그 팽창과 통합의 경향과 각 국가가, 정치적 국가가 각 국민국가 단위로 분련되어 있다, 나누어져 있다는 것 사이에 근본적인 모순이 존재한다라는 그, 것입니다. 그게 이제 이 전쟁으로 나가고 있다. 그래서 어, 뒤에도 나, 그 얘기가 나오네요. 그죠? 자본의 물질적 경제적 경향은 궁극적으로 지구적 통합을 지향하지만 정치적 수준에서 자본은 지구적 통합을 확보할 수 없다는 점이다. 그리고 두 번째 측면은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자본이, 자본이 자본 시스템 자체의 유일 국가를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점이다. 이것이 세계에 관한 모든 언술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가장 심대한 난제로 남을 것이다. 미국이 지배하는 지구적 패권 제국주의는 조만간 저항할 다른 모든 국민국가 위에 자본 시스템 자체의 국제적 국가를 겹쳐놓으려는 궁극적으로 운명이 정해진 시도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시도다라는 거죠. 그죠? 것 같네요. 예. 이십 세기 후반에 축적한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파괴력을 지닌 무장력을 생각하면 제국주의가 역사상 가장 위험한 단계에 진입했다고 하는 것은 저, 전혀 과장이 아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하나의 주도적인 경제 군사적 초강대국이, 그러니까 미국이죠. 몇몇 강대국에 불이익을 주지만 그들의 독자적 행동을 용인하면서 지구의 특정 부분, 그러니까 전체가 아니라 특정 부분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다. 문제는 그런 하나의 강대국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매우 극단적이고 권위주의적인 수단과 필요할 경우 폭력적인 군사적 수단까지 동원해서 지구 전체를 통제하려는 것이다. 이것은 화해할 수 없는 적대 세력을 통제하려 두려는 헛된 시도 속에서 지구적으로 전개된 자본의 궁극적인 합리성이 요구하는 바다. 그런데 이 문제는, 아, 그런데 문제는 자본의 논리가 지구적으로 전개된 현재 역사 단계에 잘 조응하는 이러한 합리성을 인류 생존에 필요한 조건과 관련시켜 본다면 동시에 그것은 나치의 세계 지배 개념을 포함하더라도 역사상 가장 극단적 형태의 비합리성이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 미국이라는 어떤 한 나라가 문제가 아니라 이 자본의 본성상 자본이 세계화되는 데 맞춰서 지구를 하나의 통합된 정치체제로 만들려고 하는 것은 필연적인 경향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게 민주적인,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민주적인 지구, 세, 세계 정부 형태로 되지 못한다는 거죠. 이 자본의 경쟁 속에서. 그러면 그것은 가장 강대국이 자기 이익에 맞춰서 전 세계를 하나의 제국으로 만들려고 하는 경향이 자본주의에서는 필연적으로 존재한다는 것이고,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자본 입장에서는 그것이 합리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합리성이라, 합리성이라는 것은 인류 전체의 운명과 발, 그, 으로 보면 나치와도 비교할 수 없는 극단적 형태의 비합리성이다. 왜? 나치는 유럽이나 지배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미국은 전 세계를 하나의 제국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죠. 나치의 제삼 제국은 유럽이었죠. 그리고 일본이나 이태리를 끼워간, 아시아는 일본한테 남겨두려고 했, 했던 거죠.
근데 그걸 하나의 제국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훨씬 더 위험하다라는 거고, 당분간 미국의 전지구적 패권주의는 잠재적 경쟁자를 상대적으로 쉽게 지배할 수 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영원히 지속될 거라고 상정할 수 있겠는가 라는 거죠. 아, 그 앞에 보면 잠재적 경쟁자의 상대적인 물질적 생산력은 이 점, 이 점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이다. 그러니까 지금 중국이죠. 중국의 경제적 성장을 지시한다고 볼 수 있겠죠. 오직 바보만이 훨씬 더 작은 나라, 예를 들어 중국에 견줄 때의 미국이 변경할 수 없는 이점 때문에 주요 국가들 사이에 현존하는 비례, 세력관계가 영원할 거라고 간주할 수 있다. 워싱턴의 매우 공격적인 그룹 안에서 미래에 발생할 미국의 패권에 대한 중국의 위험을 해결할 적절한 방법, 예상되는 대규모 군사적, 그러니까 전쟁 게임이죠. 전쟁 게임을 주창하는데 끊임없이 커다란 노력이 쏟아진다는 것은 비밀이 아니다. 중국이 어디, 언제까지나 중국이 경제적으로 미국을 압도하게 됐을 때 언제까지나 중국이 미국 중심에 이런 패권 질서가 그냥 있냐 이거예요. 밑에, 밑에 것만 읽으면 이거는 끝나겠네요. 무제한의 파괴적 행동을 주창하는 매우 공격, 밑 아래쪽입니다. 어, 주창하는 매우 공격적인 군국주의 전략이 그 결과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미래에 우리에게 닥쳐올 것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질문하는 것은 틀림없이 정당하다. 그것은 도대체 어디서 끝날 것인가? 넘어설 수 없는 한계는 어디에 있는가? 어디에 있기라, 있기라도 한가? 자신이 국제법과 모든 책임 위에 군림한다고 선포할 수 있는 전 지구적 패권 제국주의의 무책임한 파괴성에도 불구하고 인류가 살아남을 수 있다는 보증이 과연 있는가? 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요점, 요약, 여기 요약입니다. 바로 우리의 생존 자체를 방어하기 위해서 응당 그렇게 해야겠지만, 만약 우리가 세계 정부의 기제로서의 전쟁, 그러니까 지금 전쟁이란 세계 정부의 기제로서 하나의 제국을 만드는 전쟁이라는 거죠. 그것과 싸우기를 바란다면 우리는 지난 이삼십 년 동안 일어났던 역사적 변화들을 적절한 인과관계의 틀 안에 놓고 보아야 된다. 그러니까 우연적이고 어떤 특정한 집단의 그런 성향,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인과관계가 있다는 거죠. 자본 논리에서 나오는 지상명령을 따라 하나의 초강대국이 다른 모든 국가를, 국민국가를 통제한다는 구상은 결국 인류의, 인류의 자멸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동시에 우리가 인식해야 될 사실은 민족적 열망과 국제주의 사이에 발생하는 외관상 해소할 수 없는 모순은 온전하게 평등한 토대 위에서 조절될 때에만 해소될 수 있으며 이는 위계적으로 구조화된 자본의 질서는 절대로 생각할 수 없다는 사실이다. 왜 사회주의인가? 왜 이 시대의 사회주의인가? 라는 얘기를 지금 실업의 문제와 생태적 위기의 문제와 그리고 전쟁의 위기, 이 세 가지 문제를 가지고 이 인류가 생존, 그야말로 생존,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 정도까지 와 있는데 자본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계속 악화시킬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필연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것을 극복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가 지금 왜 사회주의냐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은 우리가 이 지구에서 계속 살아갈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이다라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자본이 본성상 자기, 자신의 구조적 위기라는 위험한 문제를 진지하게 다룰 수 없기 때문에 사회주의 문제가 제기된다는 것이죠. 뭐 요약해서 이제 그럼 그 문제가 뭐냐? 이분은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로 얘기하고 있는데, 결과가 무엇이든지 간에 자본의 자기 확장으로서의 성장 명령. 다시 말해 그 필연적 결과가 아무리 해로, 해로운 것이라도, 심지어 극히 파괴적인 것이라도 자본 축적의 무제한적 추구. 이게 이제 자본의 필연적 문제라는 거고요. 둘째는 아까 얘기했던 자본의 세계화에 대한 충동과 국민국가 간의 어떤 경쟁과 대립이라는 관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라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이제 경쟁과 독점의 악순환. 중단할 수 없는 상호 규정 과정에서 경쟁이 독점을 낳고, 동시에 이런 독점이 점점 더 가혹하고 파괴적인 경쟁을 초래한다는 궁극적으로 유지할 수 없는 의미, 없다는 의미에서의 악순환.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지금, 우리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것도 그렇죠. 경쟁이 독점을 낳아, 독점이 더 살인적인 경쟁을 낳아서 사실은 왜 우리가 실업, 실업자가 이렇게 생기느냐, 그 경쟁 속에서 생겨나고 있는 거죠. 왜 전쟁의 위기로 치닫느냐, 그 경쟁 속에서 생, 생겨나는 거죠. 왜 생태가 이렇게 어, 인류의 그 생존 가능성이 이제 위협에 빠지는데도 계속해서 더 파괴적이고 낭비적인 이런 것들이 계속되느냐, 결국 이러한 경쟁과 독점의 악순환 속에서 이제 생겨나고 있는 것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자본 시스템의 구조, 심각한 구조적 위기를 전제하면 오늘날 우리에게 남은 유력한 양자택일은 사회주의 또는 야만이다. 그 야만이 인류의 완전한 절멸은 아닐지라도. 마르크스가 이미 자본의 이러한 경향, 이러한 충동과 경향들을 이미 충분히 분석을 했지만, 그러나 막스 시대와 우리하고 근본적으로 다른 점은 아직 그 당시에는 그것이 이런 정도로까지 위험한 상황에 이르지는 않았다라는 거죠. 생태적으로든 아니면 어떤 그 경제적으로든, 그죠. 그리고 이제 이게 구조적인 위기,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칠십 년대부터 이제 구조적인 위기가 시작돼서 현재까지 오고 있다라고 생각, 아, 봅니다. 실제로 유럽에서 전후 확장의 시기, 케인즈주의 확장의 시기가 끝나고 다시 이제 불황 혹은 장기 침체 국면으로 들어가면서 결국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신자유주의 시대로 그 십 년을 거치면서 결국 그 십 년간의 유럽이나 전 세계적인 차원에서는 뭐 계급 전쟁의 시기였다 이렇게 얘기, 흔히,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육팔 혁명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육팔 혁명이 육십팔 년에 끝난 게 아니라 적어도 예를 들어 대처가 어, 영국에서 광부 파업을 제압한 팔십오 년까지 약 십오 년, 십 년 내지 십오 년간에 걸친 계급 전쟁의 시기를 거쳐서 결국 이제 신자유주의로 왔는데, 그 자본주의가 천구백육십 년대 말 칠십 년대 초에 더 이상 이제 축적이 안 되고 성장이 안 되고 장기 침체로 들어갔을 때는 결국 자본주의가 가질 수 있는 모든 진보성은 거기서 끝났다라는 거죠. 우리가 복지국가라는 이름으로, 케인즈주의라는 이름으로 이루어졌던 것을 담아낼 수 있었던 진보성이 거기서 끝난 거죠. 거기서는 이제 그 다음에는 앞으로 가느냐 뒤로 가느냐라는 거죠. 그것을 거꾸로 되, 되돌리면서 자본에게 이윤을 남겨주는 방향으로, 이윤과 축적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노동을, 노동에 양보했던 것을 다시 철회해가는 그런 과정으로 가든가, 아니면 이제 자본 자체를 넘어서지 않으면 그럴 수밖에 없는 어떤 기로에 이미 칠십 년대 초중반이 이제 들어섰던 거고, 그때부터 이제 구조적인 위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구조적인 위기가 조만간 결국은 폭발할 수밖에 없다. 다만 이제 그, 예, 이분이 얘기하는 이제 구조적 위기를 한 네 가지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특정 영역에 제한되기보다 보편적이다. 그리고 진실로 전 지구적이다. 그리고 계속해서 확장되고 지속적이다. 그런데 과거에 대공황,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에 비와는 달리 서서히 진행될 수도 있다. 이거는 이제 일, 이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국가, 국가들의 조절 능력이 과거에 비해는 상당히 이제 높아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국가가 개입해서 시장이, 자연발생의 시장이 드러내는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자본주의는 계속 갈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거죠. 그러나 국가의 개입이라는 것이 문제 관리 능력을 상당 부분 향상시켰을지라도 실제로 그 기저에 있는 모순을 해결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자본의 위기에 처했을 때 국가가 과거와 다른 모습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래 현재까지도 어쨌든 이 국가들의 조절 능력이 이 폭발적인, 일시적으로 폭발하는 이런 형식 상태는 맡고 있지만, 그러나 이제 결국은 이제 이게 터질 수밖에 없는 지속 불가능한 상황이다. 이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이천팔 년 이후에 경험하고 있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늦추고 돌리고 이렇게, 어, 다른 나라에 예를 들어 아이엠에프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한국에 와서 빼먹고 그리스, 어, 저 남미에 가서 빼먹고 그리스에 가서 빼먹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위기를 돌, 그 뭐라고, 뭐라고 할까, 치환시켰던 이런 것들이 거의 이제 그것마저도 더 이상 소진되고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니까 결국 이천팔 년에 결국 공황이 시작, 대공황이 시작된 것이고, 그 대공황에서 벗어날 길을 아직도 전혀 찾지 못하고 있는 게 현재의 모습인 거죠. 전 지구적인 차원에서죠. 우선은 이제 사회주의라는 게 과연 이제 무엇으로부터 가능하냐라고 하는, 어, 사회주의 객관적인 가능성, 잠재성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먼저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을 이 사람은 일차적으로 어, 인류 전체가 이룩한 생산력 발전과 거기에서 나오는 자유시간의 창출, 이것이 가장 중요한 잠재적 기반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자, 그 자유시간의 창출과 그리고 역사적으로 누적된 과학적 지식, 이 두 가지는 모두 인류 전체의 것이죠. 인류 전체의 시간 속에서 인류 전체가 이룩한 성과인데, 그런데 자본은 이러한 인류 지식의 보고 혹은 시간 이런 것들을 약탈하고 그것이 마치 자본에 내재한 것처럼 만들어버리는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인류의 자유시간은 사변적 관념이 아니라 매우 현실적이고 본질, 본질상 무궁무진한 잠재력이다. 실질적으로 인류의 자유시간은 사회적 개인의 무한한 가처분 시간으로 존재한다. 개인들의 자율적인 토의를 통해 그들의 행위가 기여하는 의미 있는 목적이 상정될 경우 가처분 시간은 자기 실현하는 개인으로서 그들이 창조할 수, 창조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된다. 그것이 인류의 해방적 잠재력을 일상생활의 해방적 현실성으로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다. 예. 실제로 이제 막스도 이런 얘기를 많이, 많이 하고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류에게 엄청난 양의 가처분 시간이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죠? 그것이 실업이라는 형태로 주어져 있죠, 지금. 그 가처분 시간을 인류에 우리가 이제 그냥 놓고 얘기하면 그 가처분 시간은 우리 그 모든 사람들이 그, 그걸, 그러니까 그 가처분 시간을 어떻게, 이 잠재력을 어떻게 현실화시킬 수 있느냐 라는 얘기를 할 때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은 노동의 보편화와 교육의 보편화입니다. 수많은 노동 능력이 낭비되고 있잖아요. 안 쓰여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수많은 노동 능력이 제대로 쓰여지게 되면 우리는 예를 들어 일주일에 이 사람은 그런 얘기 또 하는데 이십 시간보다도 더 적은 시간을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 그 사회적으로 필요한 물질적인 걸 생산하는데 필요한 노동 시간은 이십 시간이면 충분하다라는 거죠. 음. 많은 시간은 무엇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겠어요? 충분히 그런 생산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 사회적 노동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 뭐 그리고 그걸 수행하는 데 필요한 우리의 지식과 경험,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축적해 나가는 그런 걸로 될 수 있겠죠. 자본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자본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자본이 엄청난 이렇게 문제, 많은 문제를 야기함에도 불구하고 자본이 존재하는 이유는 뭐냐? 결국은 인간들이 개인이고 개체고 이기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필요한 노동이 있잖아요. 그죠? 사회적으로 우리에게는 어쨌든 인류가 지금 아무리 생산력이 발전해도 인간의 노동이 필요해요. 정말 앞으로 기, 뭐 에이아이가 다 대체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인간이 해야 되는 노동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 노동을 어떻게 구성할 거냐라는 거예요.
쉽게 뭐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똥은 누가 풀 거냐라는 거예요. 똥 푸고 싶어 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 그죠? 아무도 없어요. 그럼 똥은 누가 풀 거야? 누가 푸도록 만들 거야 이거죠. 그러면 옛날에는 어떻게 했어요? 신분적 질서와 폭력이라는 강제가 존재를 했죠. 그거 가지고 넌 이거 해야 돼. 어, 넌 태어날 때부터 너는 막 저기 인도 같으면 뭐 너는 원래 옛날에 나쁜 짓 해서 벌레로 태어났어. 이렇게 태어났어. 그러니까 너는 이 일을 해야 돼. 백정 노릇을 해야 돼. 이렇게 정해져 있었던 거 아닙니까? 아, 안 하면 죽여야지. 뭐 폭력이 바로 들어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우리가 뭐 정치적 강제라고 그러니까 폭력, 폭력이라는 걸로 존재하는데, 자본이라는 건 뭡니까? 여전히 자본이 필요하다는 건 뭐냐? 어떤 형태로든 강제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필요한 노동을 분배시키려면, 하게 하려면 어떤 형태로든 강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강제가 뭐냐? 경제적 강제인 거거든요. 그죠? 경제적 강제. 그러니까 이 경제적 강, 강제라고 하는 거는 우리 개개인에게는 너 굶어 죽을래? 아니면 이 일이라도 할래? 라고 선택할 수밖에 없는, 선택하게 만드는 거죠. 굶어 죽지 않으려면 너 이 일이라도 해. 라는 거죠. 그건 누가 말은 하진 않죠. 그렇죠. 우리에게 주어져 있죠. 그리고 자본이라는 건 더 나가서 자본, 자본이라는 건 뭐냐? 이윤을 못 남기면, 노동자로부터 잉여 가치를 뽑아내는데 기여하지 못하면 너는 죽는 거야. 자본으로서 더 이상 존재할 수 없는 거야. 너가 가진 모든 사회적 권력이나 이런 건 끝이야, 그걸로. 라고 자본에게도 강제하는 거죠. 그게 이제 물질적 무의식적인 힘이라는 거죠. 자본을 강제하면 자본은 노동을 강제하죠. 그러니까 이게 자본이라는 하나의 강제 수단이라는 거죠. 경제적인 강제, 보이지 않는 강제. 하이에크 같은 사람이 왜 시장을 얘기하면서 그런, 그런 얘기를 하죠. 그런 이것이 그나마 인간에게 참을 수 있는 강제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한테 동사무소 직원이 와서 너는 능력이 별로 안 되는 것 같아. 청소하시오. 이렇게 얘기하면 인간은 견디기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근데 이걸 해보려고 해도 안 돼. 시장에서 경쟁 속에서 살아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나 이거라도 해야 먹고 살겠네? 라고 하는 거는 직접적인 강제로 느끼지 않고 동시에 인간들의, 그 개개 개인들에게 기회를 준다는 거죠. 자유를 준다는 거죠. 그 자유 속에서 자기가 노력을 해보는 거고 자기 능력과 노력과 운에 따라 가지고 결국은 어쩔 수 없이 이 일이라도 하게 되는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 강제는 굉장히 부드러운 강제고 자유를 보장하는 강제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가장 견딜 수 있는, 가장 견딜 수 있는 강제고, 그것이 아니면 결국은 과거와 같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현실, 현실 사회주의에서 존재했던 그런 식의 관료적인 통제 이런 거 아니면 불가능하다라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 그거 왜 그러냐? 인간이 원래 이기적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거를, 그거는 모든 근대의 경제학자, 철학자, 사회학자, 모든 근대의 그 사회, 사회, 인문사회학자들의 공통적인 전제였습니다. 공통적인 전제였습니다. 로크, 스미스, 헤겔, 뭐 등등 이 모든 사람들의 전제가 인간은 개, 개체고, 어, 말하자면 이기적이다 라는 걸 전제로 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거를 뭐, 뭐 스미스나 로크 같은 사람들은 긍정적으로 인간은 이기적이지만 이성적이기 때문에 나만 서로 등가 교환을 해야만이 살 수 있다는 걸 안다. 그렇기 때문에 가만 놔둬도 팔십 퍼센트는 그냥 돌아가게 돼 있다. 이게, 이게 이런 거고, 헤겔 같은 사람은 이미 문제가 많이 나타나는 거 보니까 그것만 갖고 안 되겠다. 시민사회는 각자 자기 이익만 추구하면서 하는, 물론 그것이 보장돼야 되긴 하지만, 그러나 그것을 넘는 보편적인 이익을 대변하는, 보편, 공공선을 대표하는 국가라는 게 그것이 조절을 해줘야 되겠다. 다 인간의 그런, 그, 인간 자체는 그런 걸 전제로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근데 이제 뭐, 막스도 초기에는 헤겔을 따랐죠. 국가가 잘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게 아니다. 국가는 누가 만드냐? 국가도 이기적인 개인들이 만든다 이거지. 그럼 이기적인 개인들이 만드는 국가는 갑자기 블랙박스에서 공공, 공, 보편적인 이익을 대변하는 존재로 갑자기 변, 변화돼서 나오느냐? 절대 그렇지 않다. 그 이기적인 사, 개인들에 의해서 구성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 이기적인 사회는 계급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럼 당연히 국가도 이기적인 욕망들의, 아, 이기적인 욕, 자기 요구들의 투영이고, 또 그것은 당연히 계급적으로 분화된 사회에서는 계급적인 힘들의 반영일 수밖에 없다. 라고 이제 하면서 근본적으로 이 바탕을 바꾸지 않, 바닥을 바꾸지 않으면, 사람들이 먹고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적 생산관계라고 하는 걸 바꾸지 않는 한은 국가를 어떻게 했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더라 라는 게 이제 우리 막스의 생각이었죠. 그래서 다시 부딪히는 문제는 정말 인간이 그러냐라는 문제죠. 근데 이제 막스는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 포이에르바흐에 관한 테제에서 이제 얘기를 하는, 얘기를, 그 얘기를 합니다. 과거의 유물론의 전제는 시민사, 시민사회다. 시민사회라는 건 뭐예요? 개개인들이 사적으로 나눠져 있고 서로 자기 이익을 추구해서 계산하는 이런 사회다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 모든 머리들이, 그러니까 이론들이 나왔다라는 그걸 전제로 해서. 근데 막스는 그거는 역사적인 거다. 인간이 원래 본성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그게 역사적인 거다 라는 얘기예요. 물론 여기 뒤에 보면 헤겔 얘기해가지고 이 사람들 쭉 거기에 대해서 아주 멋있게 표현한 게 있는데 제가 찾는데 시간이 <laughs> 걸릴 거기 때문에 일단 이제 뒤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보시도록 하고요. 거의 뭐 그리스 신화까지 인용하면서 이제 갑자기 이게 뭐 이렇게 이게 나와요. 그래서 질문은 인간, 그, 그러면서 이제 막스가 얘기했던 거는 뭐냐면 인간은 현실에 있어서는 사회적 관계의 총체다 이렇게 그건 뭐냐면 인간은 이성적인 존재죠. 존재이죠. 그리고 유적인 존재예요. 아니, 그러니까 개체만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인간은 개체로 존재하면 인간이 아니에요. 그냥 원숭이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로 자기가 존, 유의 일부로 존재하고 있다는 걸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듯이 의식하는 존재가 인간이죠. 근데 그거, 그것이 이제, 그러니까 인간은 생각할 줄 알고 그런 그 유와 자, 자신, 유 속에서 자신을 볼 줄 아는 존재인데 그 유를 위해서 살 수도 있고 유를 착취해서 살 수도 있습니다. 그 인간의 머리는 그렇게 작, 작동. 그러니까 인간이 이성적인 존재, 생각하는 존재, 의식을 가진 존재라는 거는 인간이 본능, 본, 다른 동물, 모든 동물과 구별해주는 지점에서 인간이 가진 거죠. 인간의 본성이 없는 게 아니에요. 다만 예를 들어 그 인간이 사고할 줄 아는 능력, 생각할 줄 아는 능력이 어떤 방향으로 발휘되느냐. 그게 자기 이익만을, 각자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발휘되느냐, 아니면 인류와 자기의 관계들을 조, 조율하면서 하는 방향으로 그 이성이 점차 발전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거는 사회적 관계 속에 달려있다. 사회적 관계에 달려있다는 얘기입니다.